랠리 좀 되네. 어? 어허!
숟가락 어딨지? 얘는 국물이야.
잘 끓였구만.
아,
맛있네.
얼굴이 무슨
간밤에 어땠어?
많이 부었나요?
얼굴이 무슨 어제 먹다 남은 라면 같은데요. <laughs> 아주 팅팅 불으셨어요 얼굴이.
라면 먹다 살아요.
불은 거야 살이야 뭐야 저거.
그런 거예요. 비주얼 제대로다. 인정.
저는 별 5개 드리겠습니다.
전 별 6개요.
멋지네요.
님들아 보이세요? 솔트보이님의 양념입니다.
전체 공개네.
왜 뭐라 그랬는데?
안 봤어, 못 봐, 안 보여, 안 보여.
와, 이제 완전 정했다면 끝납니다. 네. 반갑습니다. 얘기도 많이 들어요. 네, 아니 그냥 저기.
아, 그냥 봐.
아, 죄송해요. 저 왜 이렇게 떨려요?
네 미래다, 은표야.
네 미래지.